코아이글입니다. 이고올의 새로운 콘텐츠 이름하여 스변사. 이게 뭐냐면은 이제 세븐나이츠 1부터 세븐나이츠 리버스까지 한 캐릭터를 잡고 지금까지 어떻게 사용이 되고 있었는지 한번 정리해보는 콘텐츠입니다. 자, 처음으로 알아볼 캐릭터는 바로 대표 악역인 델론즈. 굉장히 인기가 많은 캐릭터죠. 저도 이제 세나 오디션 했을 때 델론즈 가면을 썼었죠. 뭐 악역이지만 성우분의 목소리와 캐릭터의 매력을 느끼고 팬이 된 사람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지금도 인기가 많고. 오늘 저와 함께 델론즈의 변천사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델론즈는 세븐나이츠와 함께 원년 멤버였습니다. 델론즈는 세나 중 유일하게 공격형 영웅이고 지금도 그렇죠. 그의 시그니처를 보면 강력한 1인기, 침묵, 피증을 볼 수 있습니다. 아주 초창기에는 사신강림이 아닌 버서크라는 스킬이 존재했었는데, 또한 현재 델론즈의 아이덴티티인 피해량 증가는 예전엔 피해 면역 3턴이었네요. 면역 델론즈? 좀 신선하죠? 옛날에는 피해량 40 증가만 달랑 있어서 공격형 영웅이라 방어가 빈약한 델론즈는 자주 죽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최하타 세나로 평가를 받았었죠. 밸런스 조정이 많이 됐던 영웅이었습니다. 리메이크 이후에는 단일기 개수가 230%에서 400%로 많이 올랐고, 패시브에 쿨감 플러스 무효화 2회까지 추가되어 제대로 된 딜러의 면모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 세인과 함께 PVE에서 물리 딜러로 쓰이기도 했지만 올라운더로서 모험, 공성, 결투장, 무탑, 레이드 등 정말 많이 쓰였습니다. 다만 파스칼과 카르마의 등장 등 입지는 서서히 내려가고 있었죠. 그리고 각성 주피가 나오고 남은 딜러 자리도 빼앗기게 됩니다. 피증 토템은 그 당시 힐도 있으면서 초월도 쉬었던 리나가 대체하면서 뭔가 애매한 캐릭터로 전락하게 됐죠. 그리고 나중에 세븐나이츠가 모두 리메이크가 되는데 델론즈는 패시브의 피해량 10%가 증가하고 무효화가 2장 더 늘어납니다. 주격은 1회 타격에서 무려 3회 타격으로 바뀌고 이게 중요하죠. 관통이 추가되어 개수만 600%가 됩니다. 게다가 다단히트로 바뀌며 그 당시 날뛰었던 린과 카일의 타격 무효화도 전부 벗길 수 있게 되고 관통이 있어서 면역해도 뚫을 수가 있게 됩니다. 심판 스킬은 4인기로 바뀌고 두 번 공격으로 바뀌어 카르마 대신 결장에 쓰라고 염두에 둔 것 같죠. 다만 파격적인 패치와 달리 PVE에서도 상위권 결투장에서는 다른 캐들이 좋아 여전히 쓰지 않았습니다. 쓰레기까지는 아니지만 이 당시엔 델론즈에겐 실패한 리메이크라는 오명이 붙을 정도였죠. 그렇게 암울한 시기를 지나게 됩니다.
또 다음 대규모 패치로 외형이 변함과 동시에 스페셜 영웅 최초 각성 캐릭터가 출시됩니다. 각성 델론즈의 성능은 정말 괴랄했었죠. 우선 속공이 33으로 되어 32의 선을 넘어버려 선속공을 가져오기 위해서는 무조건 채용을 해야 됐었죠. 패시브는 반사 면역이 추가되어 반사 이슈도 없애고 무효화가 5회에 상태 이상 반사 3회도 있어서 생존력이 말이 안 됐습니다. 주격을 보면 250%로 750%에 치명타와 관통, 게다가 적군 전체 2턴감으로 부족했던 턴감을 보충해주고 말도 안 되는 개수로 그 당시 겁나 단단했던 세븐나이츠 루디를 한방컷 내는 상황도 나오곤 했습니다. 심판 스킬은 전체기로 바뀌고 관통이 추가되면서 결투장 효율이 매우 올라갔죠. 자, 그리고 각성이 되면서 각성 스킬도 새로 생겼죠. 본인의 생명력이 감소되지만 기본 공격이 3인 공격으로 되면서 세븐나이츠 최초로 광역평타가 추가됩니다. 무효화와 상태 반사 충전되는 건 덤이고요. 1인 딜러의 면모는 조금 떨어졌지만 PVP에서 최강의 성능을 보이면서 정말 결투장을 휩쓸고 다녔죠. 그때 당시에 델론즈 진짜 막장 밸런스였죠. 그 당시에 무려 랭커들이 공덱, 마덱, 방덱 가리지 않고 대부분 델론즈를 채용했습니다. 진짜 혼자서 5명 잡는 장면도 진짜 많이 나왔어요. 이때 델론즈 메타가 좀 오래 갔던 것 같아요. 하지만 연희의 출시, 멜키르의 델론즈 저격 스킬, 키리엘의 성능, 카레론의 등장과 비담의 각성 예고로 델론즈의 힘이 서서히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뭐 어쩔 수 없지. 델론즈의 주 무기였던 관통은 무효화 메타에 맞지 않고 침묵 또한 카레론의 해제가 가능했고 33의 속공도 많이 풀리게 되면서 자리를 잃을 입지에 처해 있었고 각성 비담이 나오면서 자리를 빼앗기게 됩니다. 이때 보진 비담 진짜 재밌었죠. 다만 여전히 델론즈가 채용되기도 했는데 비담에 비해 후반에 강한 면모를 보이고 상태 이상 반사 변수가 있고 그리고 생존력이 약간 높았기 때문에 상위권, 하위권 상관없이 많이 쓰였습니다. 거의 뭐 몇 개월 동안은 델론즈 각성 진짜 많이 썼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어쩔 수 없이 마덱이 상위권을 지배하면서 델론즈는 상위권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거의 최장기간을 버틴 캐릭터임은 틀림없었죠. 브란즈 브란셀이 출시되면서 공덱이 부활할 기미가 보이자 델론즈한테도 희망이 좀 생겨나 싶었지만 사실상 상위 호화인 비담이 들어갈 거로 예상되어 자취를 감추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3주년 패치로 델론즈를 제외한 모든 세븐나이츠가 리메이크 되었는데 이때 크리스와 함께 즉사 방덱이 유명해지면서 상태 이상 반사로 카운터 치는 델론즈가 채용되기도 했습니다. 부부로 인해 마덱이 사라지면서 델론즈가 간접적으로 픽률이 상승했죠. 물론 멜키르 마덱을 만나면 털리는 건 어쩔 수 없었죠. 다만 매년 나오는 신캐와 각성 영웅들의 스킬을 보면 다단히트가 많아서 기본 5의 무효화인 90 캐릭터 델론즈는 버티기가 매우 힘들어서 거의 보이지 않게 됩니다. 사실상 뭐 메타에 안 맞는 쓰레기가 된 거죠. 이때 델론즈는 실시간 결투장에서 지연 영웅으로 쓰이는 거 말곤 보이지 않게 되어 씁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나.
델론즈가 오랜만에 리메이크가 됩니다. 뭐 게임이 오래되다 보니까 캐릭터 리메이크가 진짜 많이 됐었죠. 델론즈는 피해량 상승폭이 늘어나고 반사 피해가 아군 전체로 바뀌고 무효화도 7회가 되었죠. 주격은 4회히트, 산천감으로 변했고 각성기는 생명력 감소도 사라지면서 무효화 7회 충전으로 바뀝니다. 같은 반사 면역이 존재하던 키리엘을 완전히 대체할 순 없으나 키리엘은 치명타, 델론즈는 피해량 등 서로 간의 장단점이 명확해서 델론즈도 채용되곤 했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결투장에 복귀였죠. 다만 이후에 카일의 각성으로 위태해지고 결국 오를리가 반사 면역을 달고 나오자 델론즈는 명예로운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러다가 잊히는가 싶더니
죽음의 끝에서 시면을 마주하라.
갑작스럽게 손오공, 세인과 함께 델론즈도 신화각성이 됩니다. 지금부터 델론즈의 스킬들을 중요한 것만 읊어주자면 기본 공격 2회, 모든 공격 관통, 무효화 7회에 확률적 빗나감, 아군 공증 150% 증가, 권능 플러스, 풀 회복, 효과 공격 3천감, 1인 개수 확산 포함 1500%, 랜덤 상태 이상, 생명력 비례 데미지, 회복 불가, 변신 시 무한 상태 이상 반사, 3인 공격, 효공 20% 증가, 반격 확률 100% 증가 등등등등. 정말 미친 성능을 보이며 손오공, 세인과 함께 첫 신화각성에 전율을 흐리게 했죠. 동시기에 세인이 나오면서 PVE는 압도적으로 세인이 차지하긴 했으나 세인의 대체 영웅으로 괜찮은 성능을 보였습니다. 결투장은 다시금 흉악한 성능을 보여줬죠. 심지어 방덱이도 투입되면서 손오공과 델론즈를 함께 쓰는 방덱이 많아졌죠.
이길 수 있어. 잘하면 이겨.
그걸 보여주듯 그 당시에 세나컵 결투장에서 두 사람의 덱은 모두 델론즈 50 방덱이었죠.
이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트루드가 나오면서 잠시 주춤했지만 여전히 쓰였죠. 델론즈를 빼자니 공증이 부족해서 결국은 쓰였죠. 나중에 에반 신각이 되면서 델론즈의 주가는 당연히 올랐고요. 그 당시에 새로운 PVP 콘텐츠인 투기장에서도 악명을 떨쳤습니다. 다만 프레이야의 출시와 타라의 출시로 마덱이 비상하게 되면서 급속 공격으로 인해 빗나감이 효과적이지 않아 공덱과 함께 델론즈는 낙오됩니다. 그 이후 최악의 업데이트 리부트가 되고 델론즈는 스킬을 보면 정말 허접해집니다. 1인기임에도 처참한 주격의 퍼센테이지, 변신 스킬은 횟수제 버프들은 어디가고 반격 확률 증가만 딸랑, 역대급 폐급 캐릭터가 됩니다. PVE에서는 피해량 증가 용도 이외에 딜러로도 후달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시간이 지나 리메이크를 받아서 기민함 추가, 변신시 각성 불사 효과, 모든 캐릭터의 효과 공격 패치로 인해 3타 공격이 추가되면서 주다스와 함께 주다스 저격용으로 사용됩니다. 이후에는 기도원의 출시와 반격 면역 아세가 펴지면서 델론즈는 역시 사장되고 점점 시간이 지나고 세븐나이츠 1에서의 델론즈는 막을 내리게 됩니다.
그러면 현재 세븐나이츠 리버스에서는 어떨까요? 현재 델론즈는 정말 좋은 성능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나 1대의 컨셉은 유지하면서 나왔습니다. 연쇄 포함 강력한 1인기, 5인 침묵, 아군 물피증에 다른 캐릭터는 많이 없는 무효화까지 있어 생존에도 괜찮습니다. 무한의 탑, 결투장, 모험 등 유용하게 쓰이고 있고 대체할 수 없는 스킬들로 인해 앞으로도 그래도 오래 꽤 쓰일 것 같아요. 과연 리버스에서는 델론즈가 언제까지 쓸 수 있고 각성은 어떻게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델론즈의 쓰임 변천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각성, 신화각성 등 나올 때마다 레전드를 갱신했던 델론즈, 과연 이번 리버스에서도 스페셜 첫 번째 각성 영웅이 될까요? 왠지 그럴 것 같아. 반응이 좋다면은 다음 영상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억이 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코바뿅.